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칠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조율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아멘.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마무리 짓는 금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 잘 마무리 지으시고 새롭게 시작될 이천이십삼 년을 희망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시련과 시험은 영원한 세상에 맞는 인격을 갖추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피아노를 만드는 공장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혹은 조율하는 과정을 보신 적 있습니까? 피아노가 조율하는 과정을 보면 아름다운 피아노 소리가 아니라 우리는 끔찍한 소음을 듣게 됩니다. 악기를 조율하는 과정에서는 피아노의 아름다운 선율이 아니라 시끄러운 소음만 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율이 끝나야 피아노는 비로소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조율하시는 곳입니다. 세상 여기저기에서 시끄러운 소음만 들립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름다운 음악이 있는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데려가시기 위해 준비시키시는 조율 과정에서 나는 소리다 라는 말입니다. 언젠가 우리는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고 영광과 존귀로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오만해질까요? 아니면 자아도취에 빠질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고난과 시험으로 우리를 조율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에서 아름다운 소리만 내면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 짓는 금요일의 아침, 과연 올 한 해 우리는 세상에서 아름다운 소리를 내었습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 믿는 사람이 아름다운 소리를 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천국에서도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시련과 시험 앞에서 원망하지 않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조율하시는 과정이구나 생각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삶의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 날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천국 백성으로 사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